마일리지가 없잖아. 마일리지 없으니까 한 바퀴만 돌려보자. 전설 탈 것도 방어용하고 공격용하고 두 개 다 있는 게 맞긴 하거든, 내가 봤을 때. 자, 0 나왔잖아, 그치? 이 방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자, 자연산 하나 가보자. 입구 들어가자. 아으! 내가 봤을 때 전설이 나올 것 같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이게 원래 쪼는 맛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마음이 급해서 후다닥 볼게요. 예. 크, 나올 것 같았는데. 자연으로 세 마리가 나왔잖아. 나쁘지가 않아. 오케이, 좋아. 자, 자연산 하나 가자. 아, 좋아. 아니, 방이 좋다니까 지금. 오케이. 아, 야, 1000으로 자연산이 힘들구나. 그냥 대놓고 그냥 100만 다이아 해갖고 그렇게 갔었어야 되네. 몇 개 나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아, 합성해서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은 뭐 또 다시 가야 되는 거고, 맞잖아요? 자, 이쁜 거 하나 가자. 하나, 둘, 좋았어. 하나만 나오지 마. 솔직하게 하나 나오면은 서운하거든? 하나, 서운하잖아 이러면.
11, 12, 13, 14, 15, 16.
17, 17개. 야, 1특식이니. 여기서 만약에 나오면은 무과금은 아닌 거잖아, 맞지? 여기서 보라색으로 한번 뜨는데 거기서 빨간색으로 회오리가 돌면은 떴다. 전설이다. 나왔네요. 탈 것 전설 과연? 예, 그냥 늑대 한 마리가 저를 반겨줍니다. 두 번째, 예, 여기서 또 오래 돌면은 꽝이에요. 예, <laughs> 이렇게 전설 하나, 예, 가져가네요. 청광낭화. 공격의 명중이잖아. 누가 봐도 그냥 쓰레기거든. 얘 돌려야 돼, 맞지? 청광낭화. 뭐가 나오려나? 가보자. 자, 이쁜 거 하나 걸어와 볼까? 나와! 말인데? 잔영이냐? 안녕, 잔영이. 잔영이는요, 얘가 낳은 자식이에요. 예. 다음 놈으로 가자. 자, 세 번째까지만 가지 말자. 가자! 오! 야! 크로코다일 나이스! 가자, 바로 가자. 가자, 크로코 두아카의 회색빛 유산. 너를 기다렸다, 내가. 이거 가지고 싶었다, 내가. 받는 모든 피해 감소. 방어. 받는 스킬 피해 감소. 됐지? 좋은 거예요, 이거. 야, 형님, 동생분들. 받는 모든 피해 감소가 진짜 커요. 받는 스킬 피해 감소하고. 이게 없으면 캐릭터가 녹아. 자, 바로 그냥 확정할게요. 확정! 빡! 좋습니다. 장착하고 스킬을 붙여야 되거든. 스킬 확률 정보, 해방, 신속 3중첩, 보호막을 부여한다. 과연? 해방. 어허, 아니야. 10초간 대상 체력에, 아, 신속 1중첩은 뭐지? 야, 이건 뭐 그냥 아무거나 쓰자 그냥. 이거는 지금 느낌 없네. 야, 투력. 자, 22,200 투력. 내가 말했지? 오늘 22,000 투력까지 올라간다고? 나는 매일마다 방송한다.